안녕하세요. 이주입니다. 오늘은 제가 썰을 풀어드리려고 캠을 켰는데요. 첫 번째는 좀 소름 돋는 썰, 그리고 두 번째는 좀 웃긴 썰을 준비해봤습니다. 일단 첫 번째부터 일단 말씀드리자면은, 일단 제가 그때 당시에 초등학생이었어요. 엄마가 저한테 옷을 사주고 싶었나 봐요. 그래가지고 옷을 사러 행텐에 같이 갔던 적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같이 행텐을 가서 엄마가 그때 거기에 있으신 그 직원분이랑 엄청 친하셨는데 11시, 12시가 넘어서도 안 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엄마한테 언제 집에 가냐라고 했더니 너 알아서 가 라고 해서 알겠다 이러고 별 생각 없이 이제 가고 있었는데, 그때 당시에 그런 분들이 흔하지 않았어요. 요즘에는 좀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 쓰고 막 그러고 다니는 게 좀 흔해졌는데 옛날에는 좀 그런 게 흔하지 않았단 말이에요. 근데 옆에 있는 같이 신호등 기다리던 사람이 검정 마스크를 끼고 그냥 모든 게 다 검정색이었어요. 모자도 검정색, 옷도 검정색, 마스크 검정색, 심지어 장갑까지 검정색, 다 모든 게 다 검정색이었고, 그런 사람을 보고 좀 되게, 아, 영화에서만 그런 사람을 봤으니까 되게 영화 클리셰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죠. 그래서 일단 신호를 기다리고 같이 이제 건넜는데, 이제 집에 가는 길에 계속 겹치는 거예요. 10분, 20분 계속 가는 길이 겹쳐. 촉이 선 거죠. 아, 이때 내가 뛰었는데 이 사람이 뛰면은 난 진짜 죽기 살기로 뛰어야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준비를 하다가 뛰었어요. 뛰었는데 그 사람이 <laughs> 따라오는 거예요. 같이 뛰어서. 저는 엄청 놀라서 엄청 열심히 뛰었죠. 엄청 열심히 뛰고 그 사람도 열심히 따라오고 이렇게 따라오고 그러다가 이제 현관문이어서 이제 급하게 빠빠빠빠빠 이렇게 치고 이렇게 문이 점점 안에서 숨을 고르는 동안 좀 문이 닫히고 있었어요. 그랬는데 이 사람이 이제야 오면서 이렇게 콱 이런 거예요. 그랬더니 막 아씨 이러면서 막 욕을 하고 모자를 내팽겨치고, 그래서 막 엄청 화를 냈다가 이제 가셨어요. 근데 그 순간 너무 놀랐는데 진짜 제가 이때 안 뛰었으면은 무슨 일이 생겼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썰 풀어드리자면요. 이제 무서운 건 아니고요. <laughs> 옛날 때부터 좀 습관 뭐 그런 게 있는데 약간 좀 좋아하는 음식이 있으면은 한 놈만 팬다 이런 식으로 진짜 그것만 먹었어요. 그래가지고 아무튼 그런 습성이 있던 아이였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편의점에 갔는데 어떤 음료수가 새로 나온 거예요. 근데 약간 파란 색깔 분홍색이 있었어. 그거를 이제 궁금하잖아요. 처음 보니까. 그래서 그걸 사서 먹어봤는데 너무 제 입맛에 맞았던 거죠. 그래가지고 그거를 제가 그때 당시 용돈을 받았었어요. 그래가지고 용돈을 받아서 완전 과소비를 한 거죠. 그 30캔을 산 거예요. 그 한 음료수를 <laughs> 30캔을 사서 집에서 계속 까먹었어. 이상한 애처럼 계속 까먹고 이제 그거를 하루 만에 30캔을 다 먹었어요. 그 30캔을 먹고 이제 좀 혈당 스파이크 온 것처럼 머리가 띵해져가지고 아, 안 되겠는데 누워야겠다 이러고 누워서 침대에 누워서 잤죠. 그리고 이제 그 뒤로 아무런 일도 안 일어나고 중학생이 됐습니다. 중학생이 됐는데 이제 제가 그때 당시에 중학생 때 친구들이 좀 공부에 좀 되게 혈안이었어요. 그래가지고 공부를 열심히 하는 친구들이 좀 스누피 커피 우유나 뭐 그런 거를 먹었잖아요. 에너지 음료. 제가 좋아하던 친구가 공부를 하면서 먹었던 게 있었어요. 근데 제가 그때 생각하기에는 음료수였죠. 그래가지고 그 음료수를 그 친구가 먹고 있길래 야, 너 이거 좋아해? 이렇게 물어봤죠. 근데 그 친구가 아, 나 좋아해서 먹는 거 아니야? 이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럼 왜 먹는데? 이거 맛있어서 먹는 거 아니야? 이랬더니 엥? 너 에너지 음료를 맛있어서 먹어? 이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에너지 음료가 뭐야? 이랬는데 이거 먹으면은 막 이게 뭐 부작용도 알려주고 이게 먹으면은 이제 좀 안 좋다는 걸 알려준 거죠. 그래가지고 그때 당시에 전 놀라가지고 나 이거 초등학생 때 30캔이나 먹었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걔가 놀라면서 좀 저를 이상하게 봤던 기억이 있었어요. 근데 그거를 이제 성인 되고 나서 이 썰이 조금 웃기니까 이제 제가 생각하기에 웃겼어요. 그래가지고 웃겨서 이제 친구한테 이제 풀어줬죠. 친구한테 풀어줬는데 거의 대부분은 진짜 니 막 멍청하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나 이런 반응이었는데 그게 아니라 좀 심각하게 받아들였던 친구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그 친구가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이니까 저도 쫀 거죠. 성인 되고 나서야 쫀 거죠. <laughs> 그래가지고 애가 병원을 가봐라. 너 뭐 심장에 문제 있을 수도 있다. 이렇게 알았다, 내가 가볼게. 이렇게 돼가지고 병원에 갔습니다. <laughs> 성인이 되고서야 병원에 가서 이제 말씀드렸죠. 의사 선생님한테. 아, 선생님, 제가 예전에 그 핫식스를 30캔을 이제 한 번에 이렇게 먹었던 적이 있었다. 그래서 그 말을 좀 이제 처음에 모르고 있다가 주변 사람들한테 말하니까 좀 심각한 것 같으니까 가보라고 해서 와봤다. 이러니까 의사 쌤이 좀 되게 심각하게 듣더니 그러면 좀 정밀 검사로 가볼까요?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 예, 뭐 그래야 될 것 같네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좀 자세하게 좀 검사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그때 당시에 좀 오래 걸렸고 이제 한 며칠 뒤에 와가지고 이제 결과를 이제 들어 쫄은 상태로 이제 들어갔습니다. 이제 그분이 아, 네, 이슈님 들어오세요. 이거 한번 들어볼게요. 어때요? 뭐 안 좋나요? 이게 어때요? 일단 괜찮죠? 일정하거든요, 지금. 자, 그러면은 심전도 테스트한 거 한번 봐볼게요. 자, 이거 보시면 어떠죠? 비슷하네요. 네. 네, 일정합니다.
아, 네.
네, 다음 것도 볼게요. 건강하십니다. 안 오셔도 될 것 같아요.
아, 다행입니다.
네, 가시고. 이런 식으로 하신 거예요. 농락을. 그러니까 약간 의사 선생님이 자기는 다 아니까 나를 놀린다고. 어때요? 괜찮죠? 네, 건강합니다. 이것도 한번 봐볼까요? 이렇게 한 거죠. 그래가지고 그때 당시에 왜 검사를 했냐고 여쭤보셨고 그것 때문에 창피만 당하고 건강하다는 말만 듣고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아무런 검사한 의미가 없죠. <laughs> 당연하죠. 성인 되고 나서 한참 지나고 나서야 갔으니까. <laughs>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했고요. 이제 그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이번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 안녕.
귀엽죠? 자, 이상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썰을 좀 잘 풀고 싶은데 너무 어렵네요. 얼굴이 보이니까 신경이 쓰여가지고 재밌게 풀 수가 없어요.
아, 고생했다.
영상 개 망한 것 같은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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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오오오오오.
어, 어, 어. 나는
영상 망했다. 영상 망했다.
어?